안녕하세요. 챔필1열의 전력 분석 코치 오준영입니다.
전력분석 코치 방석훈입니다.
8월 MVP 투수 이준영 선수와 야수 최원준 선수 만나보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이준영입니다.
안녕하세요, 최원준입니다.
일단 8월 MVP를 받아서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.
운 좋게 이게 처음으로 프로 와서 8월 MVP를 좀 받게 돼가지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.
8월 경기 내용 자체적으로 좀 평가를 좀 해주세요.
8월 딱 올라오고 나서부터는 좌타자 한두 타자 이렇게 잡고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볼넷 안 주고 잡아 내려오고 이렇게 했던 게 잘 된 것 같습니다.
8월에 생각지도 못하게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좀 의아한 플레이들이 좀 나와가지고 좀 그래서 잘 된 것 같습니다.
오.
너무 오래된 거 아니에요?
8월
8월.
8월? 이때도 8월이었구나.
MVP. 8월 6일 LG전에 대수비로 나와서 여건욱 선수를 상대로 이제 3런 홈런까지 쳤는데 이때 뭐 노리고 들어가는 구종이 있었는지.
노리고 뭐 그런 생각한 구종은 초구 2구에는 조금 직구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스윙을 했는데 두 번 다 헛스윙이 나와가지고 투 스트라이크 때는 최대한 짧게 공을 정확히 맞추려고 했는데 그게 운 좋게 좀 홈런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
최원준 선수 많이 나왔네. 8월 15일 SK전에서도 광복절을 맞이해서 3안타 3득점 경기를 했는데
3안타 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되게 너무 일단 기쁜 게 되게 먼저였고 초반에 너무 못해서 팀에 조금 마이너스가 많이 됐는데 좀 그래도 조금은 플러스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.
이때가 올해 첫 3안타인가요?
첫 멀티 3안타 했던 것 같아요.
올해.
첫, 네.
그래.
작년 다쳐도 처음 아닌가?
다쳐도 이때 그러면 엄청 의미 있는 경기였던 것 같네요.
아닌가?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네. 되게 오랜만이었어요. 볼인데?
스트라이크야.
완전 볼인데?
스트라이크 거기 쳤잖아.
볼인데?
8월 16일 SK전 이준영 선수 0.2이닝 무실점 경기를 했는데 이때 느낌이 어떻게 던졌는지.
네. 초구에 주정이가 슬라이더를 노리고 이렇게 들어온 거 같은데 선우가 이제 잘 잡아줘서 그 다음 타자도 쉽게 이렇게 풀어간 것 같아요.
자, 8월 18일 LG전에 지금 플라이와 3구 3진 이닝을 마무리하는 투구를 보여줬는데
네, 일단 위기니까 이렇게 볼넷 안 주고 맞춰 잡으려고 했고, 그리고 3구 3진 잡은 거는 이렇게 의도치 않게 볼로 던지려고 했는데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슬라이더가 빠졌는데 그거를 좀 타자가 되게 도와준 것 같아요. 결과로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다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슬라이더나 지금 커브가 각이 지금 상당히 좋아졌는데 그 전에 조금 연습한 게 있었어요?
네. 네. 연습하기보다는 이렇게 어차피 저 올라가면 한 타자, 두 타자, 이렇게 1이닝 이렇게 막으러 올라가는데 강하게 던지려고 하고 있어요. 무조건 강하게. 직구도 강하게 던지고 슬라이더도 1919 강하게 이렇게 던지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슬라이더 스피드도 오르고 각도 좀 좋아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.
왜요?
미친다.
이럴 때도 있어야죠. 살다 보면.
오.
8월 18일 LG전에서 최원준 선수 3경기 연속 지금 3안타 경기를 쳤는데
살다 보면 <laughs> 진짜 이런 날도 있는구나라는, 좀 의식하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한 타석 한 타석이 너무 좀 소중했어가지고 그냥 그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좀 3안타 나왔던 것 같아요.
8월 23일 키움전에 이준영 선수 추가 실점을 막는 좀 투구를 했는데요.
전날에 서건창 타자랑 했는데 그때도 이렇게 슬라이더로 이렇게 잘 막았었는데 두 번째 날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똑같이 이제 슬라이더 또 강하게 던지고 볼넷 안 주고 해야겠다 생각하고 시합에 임했던 것 같아요.
지금 보면 이준영 선수 나올 때마다 위기 상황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.
네. 네.
좌타자 상대로.
네.
이때 좀 약간 긴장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?
항상 긴장하고 있고 시합 나가기 전에 심장이 많이 아파요. 좀 <laughs> 이런 상황이 나니까 심장이 많이 아프더라고요.
네, 이준영 선수 8월 콜업 이후에 좀 이전과의 좀 다른 투구 모습을 보여주는데
다치고 나서 그전에는 자신이 좀 많이 없었어요. 자신이 없었는데 다치고 이게 다 치료 잘하고 웨이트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힘도 붙고 자신 있게 던지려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많이 발전이 된 것 같습니다.
올라온 이후에 한 2, 3km 정도가 평균 속도가 좀 올라온 것 같거든요.
네, 그전에는 스피드가 이렇게 슬라이더 던져도 이렇게 막 직구랑 차이가 좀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강하게 던지려다 하다 보니까 슬라이더 스피드도 많이 올라오고 그랬던 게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최원준 선수 최근 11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가고 있는데
타석수를 조금 계속 못 나가다 보니까 실전보다는 연습한 시간이 좀 많았는데 타격 코치님들이랑도 그렇고 전력 분석 코치님들이랑도 얘기 많이 하면서 제가 어떤 방향으로 준비해야 되는지를 좀 많이 얘기하다 보니까 한 번 한 번 나갈 때 <clears throat> 좀 나가는 투수마다 조금 공부도 많이 하고 그랬던 게 좋아졌던 것 같아요.
홍상삼 선수가 이준영이 요즘 잘하고 있네 이 자식아 라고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에 답변을 한번 해주신다면?
네네.
준영이 요새 잘 되고 있다 이 자식아.
그거 꼭 보라고 해가지고 봤어요. 봤는데 이렇게 얘기해줘서 고맙고 상삼이 형 때문에 지금 요새 재밌고 이렇게 불펜 가서도 얘기도 많이 하고 저한테 항상 그래요. 잡지 말고 그냥 편하게 하라. 그런 말들이 항상 도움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상삼? <laughs> 옆에서 많이 얘기해주고 그래서 고맙고 감사합니다, 상삼이 형.
최형우 선수의 예쁨을 독차지해서 숨겨둔 첫째 아들이라는 소문이 지금 돌고 있는데.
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를 의식해서 아들 이 이름이 이준인데 그렇게 지은 거 아닌지 살짝 그런 생각도 <laughs> 했는데 아니, 장난이고요.
어, 어, 개인적으로 한번 물어봐야겠네요. 그렇죠?
이건 형우 선배가 너무 진짜 아들 말고 진짜 동생처럼 챙겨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최형우 선수한테 유독 좀 잘 따르는 것 같아요, 최원준 선수가.
형우 선배가 진짜 솔직히 말하면 진짜 한국 야구에 좀 되게 대스타인데 저는 진짜 그냥 신인 선수인데 제 눈높이에서 말씀해주시고 부담 없이 조금 대화랑 이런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요즘 잘 되는 것도 형우 선배님이 조금 좀 많이 큰 것 같아요. 미래 전주시장님 절대 아부하는 건 아니고 아직 신인이고 아직 갈 길도 먼데 항상 옆에서 좋은 말씀 해주시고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시장님.
이준영 선수 좀 불펜에서 좀 아저씨처럼 좀 팔자걸음으로 나오는 모습이
아니, 전 몰랐어요.
네,
이게 발자국이 아닌데? 맞나?
이 걸음이 엄청 지금 팬들 사이에서 이슈가 되고 있어요.
네. 저 인터넷 보긴 봤는데 이건 좀 몰랐어요. 근데 발자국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심하진 않아요.
원래 이렇게 걷잖아요.
아니요, 아니요.
근데 보는 사람이 더 잘 알 거예요.
아니, 이렇게 걷던데 맨날?
보는 사람이.
그때 투수 교체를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나가라는 콜을 받긴 받았는데 이게 확실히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길래 그러다가 약간 머뭇거렸던 것 같아요, 제가. 그래서 그렇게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바지가 내려가길래 그냥 살짝 올린 거예요.
최원 선수와 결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는 팬의 고민이 접수했는데.
그런 나쁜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세상에는 남성분들이 되게 많고 좋은 사람이 많아서 고개를 왜 끄덕이는 거죠?
<laughs> 맞잖아. 좋은 사람 많잖아. <laughs> 응.
아, 맞아요? 그래서 네, 저 말고 좀 좋은 사람을 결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러다가 너 영원히 결혼 못할 수가 있다.
비혼주의자여가지고요.
아, 비혼주의자요?
네. 아, 잠깐만요.
어.
편집해주세요 이거.
아니, 나가게 해주세요, 이거.
아, 나가면 안 돼요.
네, 2층에 있는 거.
편집.
나가게 해주세요, 나가게 해주세요.
이런 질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정말로 저 말고 <laughs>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 원준이. 네.
나쁜 남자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나쁜 남자요?
착해요, 원준이. 진짜. 말이 좀 많아서 그러지.
순수한 남자지.
그거 아니면 착해요.
저도 준영이 형.
네, 너무 이거
형이 지금 맞는 말 하는 것 같은데. 이유 말해줘야지.
이유요?
응.
잘생기고 남자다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.
에이.
네.
그냥 마지막으로 출연 소감이랑 끝인사 팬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이렇게 8월 MVP 돼가지고 좋은 자리인 것 같고 9월에도 꼭 좋은 성적 거둬서 이렇게 다시 전력분석 코치님들이랑 인터뷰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도 일단 무실점 계속 이어가도록 해보겠고, 최대한 더 잘해가지고 저도 똑같이 이런 자리에 분석 코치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5강 가자!
5강 가자!
5강 가자!
Pop goes the weasel.